오, 바람이 장난 아닙니다. 12월 첫날입니다. 완전 겨울로 넘어왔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고 춥네요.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달리는 남자입니다. 2021년 12월 1일, 2021년도 한 달 남았네요. 세월 참 빠르게 갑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콜이 배정되었습니다.
양이 좀 많네요. 예. 예, 제가 가져갈게요. 예. 두 봉지인가요? 네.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두 봉지, 두 봉지. 간단하게 두 봉지. 달리는남자 첫 번째 콜 포메인 서울점에서 픽업을 했습니다. 전달 가겠습니다. 카드 결제네요. 도착 1분 전입니다. 1분 전. 안녕하세요. 3층 맞죠? 잠시만요. 이거 앞에 놓을게요. 카드요?
카드로 직접 긁어요?
아니, 예.
입력하신 거죠?
아니요, 제가 카드 리더기를 가져와가지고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첫 번째 콜 완료하고 5,500원 적립. 네, 달리는남자 두 번째 서울 앵무새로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출발. 추워, 추워. 두 번째 서울 앵무새로 픽업하러 가고 있습니다. 서울 앵무새.
콜이 배정되었습니다.
네. 행당동. 예, 잠시만요.
아, 사근동, 예. 16,000원짜리 14TH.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시나몬 롤스. 달리는남자 두 번째 서울 앵무새 픽업했습니다. 추워라. 픽업 완료. 달리는남자 두 번째 서울 앵무새에서 픽업을 해가지고 전달 가고 있습니다. 전달 가는 도중에 막 콜이 들어오는데 비마트, 계속해서 비마트가 들어오는데 한 건은 거절했습니다. 일단 신규 배차는 끄고 전달 가고 있습니다. 춥습니다. 추워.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히 계세요. 두 번째 콜 완료하고 6,600원 적립. 안녕하세요.
콜이 배정되었습니다.
자, 세 번째 콜 가나전보 돈가스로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출발. 아, 추워. 춥습니다. 현재 시간 12시 2분입니다. 12시 2분. 가나전보 돈가스 세 번째 픽업하러 가고 있습니다. 자, 지름길을 통해서 한 5분 만에 픽업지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콜이 배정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요걸. 예, 예. 고맙습니다. 예. 돈가스 바로 미리 나와 있었네요. 픽업을 해가지고 전달 가겠습니다. 자, 픽업 완료. 아파트 단지 픽업 전달 가겠습니다.
세 번째 전달 간 후에 알촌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세 번째 전달 가고 있습니다. 배달이요. 고맙습니다. 배달이요. 안녕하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세 번째 완료하고 4,900원 적립. 네 번째 알촌 한양대점으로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알촌 한양대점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고!
콜이 배정되었습니다.
와, 엄청나네. 안녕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달리는남자 네 번째 알촌 한양대점에서 픽업을 했습니다. 한양대로 전달 가겠습니다. 지옥의 한양대 병원 언덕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추워서 내 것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배달하는 거는 제가 하고 싶을 때 하는 거기 때문에 오늘은 내 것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객 요청 사항이고요. 도착 전에 전화 주세요. 전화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결됩니다.
아, 추워. 예.
고객님과 통화 연결 중입니다.
예, 거의 이제 사범대 지났거든요. 네. 다 왔습니다. 배달이요, 배달. 예, 예. 맞으세요?
네.
여기 있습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네.
전달 완료. 전달 완료하고 4,600원 적립했고요. 마지막 콜 한 콜 더 하겠습니다. 철람 한양대점으로 다시 이동하겠습니다. 아까 왔던 자리로 다시 가겠습니다. 철람으로 픽업하러 가는 길입니다. 신호 대기 중에 있습니다. 파란불.
콜이 배정되었습니다.
이 KTF예요. KTF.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철람 달리는남자 오늘 다섯 번째 철람에서 픽업했습니다. 성수동으로 다시 전달 가겠습니다. 출발. 달리는남자 마지막 콜, 진짜 찐 마지막 콜이 되겠습니다. 짜짜짜. 전기히터 가지고 good입니다. Good, good. 이렇게 두분 문자 주세요. 달리는남자 5건, 오늘 총 5건 배달하고 27,100원, 그 배달참여 프로모션 3,000원, 그리고 4일 중에 3일 했으니까 5,000원, 총 8,000원 품목 더해서 35,100원 벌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배고파서 밥 먹으러 가야겠습니다. 모든분들 고생하십시오. 추운데. 지금까지 달리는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